안녕하세요. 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농장의 박이석. 오늘은 사과가 과수농사에서 매우 중요한 영양소 칼슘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칼슘 흡수가 잘 안되면 어떻게 될까요? 열과, 갈변, 낙과, 심하면 저장성까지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칼슘이 흡수되지 않는지 그리고 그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슘 흡수가 잘 안되면 생리장애가 발하게 되는데 그에 따른 pH, 길항작용, 킬레이트까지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칼슘은 작물에게 왜 중요한가요? 제가 칼슘편을 말씀드리면서 몇 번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또 듣고 또 듣고 하시면서도 이 칼슘의 역할을 내리 속에 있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몇 번 강조해서 말씀을 올려드리는 바입니다. 칼슘은 첫 번째로서는 세포벽을 형성하여 조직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병해충 저항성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또한 과피와 과육의 단단함을 더 좋게 하기 때문에 식감과 저장성도 조화라지게 됩니다. 또한 뿌리가 활착이 되는 것을 도울 뿐만 아니라 열과와 팁번 이런 것들을 발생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면역력과 효소 활성화에도 관여하기 때문에 이 칼슘은 뺄래야 뺄 수 없는 매우 중요한 그러한 영양소라고 반드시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잎끝이 갈변이 되거나 마르거나, 잎끝이 마르는 것을 팁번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또한 열매가 이상하게 생기는 기형이라든가 배꼽 썩은병이라든가 고두병이라든가, 특히 우리 사과에서는 일증상이 생긴다든가 아니면 수확 후에 갈변이 된다든가, 따라서 홍로라든가 MB라든가 써가루 이러한 품종에서는 많이 떨어지게 되는 낙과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칼슘은 4대 영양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어느 것이 중요하지 않은 것도 없지만 과실에 키우고 작물도 키우면서 과실 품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영양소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칼슘 흡수가 왜 잘 안 되는가? 근데 사실 흡수가 어렵다기보다 칼슘은 반드시 우리가 이해를 해야지 될 것은 칼슘은 왜 이동이 잘 안 되는가? 이것부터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칼슘 같은 경우는 주로 뿌리를 통해서 물과 함께 흡수가 될 뿐만 아니라 물관을 통해서 함께 이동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과 자체 내에서는 거의 이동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 엽면 시비를 해준 이 칼슘은 흡수가 되었더라 하더라도 그 주변에 머무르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칼슘 같은 경우는 물관을 통해서만 이동될 뿐만 아니라 잎에서 과일로 아니면 과일에서 잎으로 이렇게 재이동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흡수 시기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곧 필요할 때 그 자리에 도착할 수 있도록, 도달할 수 있도록 칼슘을 충분하게 있어야지만이 효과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토양에서도 칼슘이 흡수가 잘 되지 않는 성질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양에 칼슘이 많이 있어도 흡수가 안 되는 것은 불용화 때문입니다. 그럼 불용화라는 것은 인산이 인산 칼슘이 되고 탄산이 탄산 칼슘이 되고 황산이 황산 칼슘이 된다면 물에 녹지를 않기 때문에 사과나무가 흡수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이 토양 조건입니다. 토양 조건을 pH가 너무 낮으면, 즉 산성화가 되면 알루미늄과 철과 결합하여 고정이 되고, 또한 마찬가지로 pH가 너무 높으면 알칼리성화가 된 토양이라면 침전이 되게 됩니다. 또한 이것만이 아니라 이미 앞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칼슘 같은 경우는 물과 함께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이 부족하거나 또한 과습하게 되면 흡수를 저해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칼슘 흡수도 또 떨어지게 되겠죠. 또한 마찬가지로 이것만이 아니라 고온 건조하게 되면 정산량은 늘게 되지만 잎으로는 물이 이동하여 칼슘이 이동하겠지만 결국은 과실로는 칼슘이 이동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민을 해야지 되는 것이 길항작용입니다. 질소와 칼륨, 마그네슘 이러한 것들은 양이온입니다. 질소 같은 경우는 질산태 질소는 그렇지 않지만 이것들이 과다할 경우 길항작용으로 인하여 칼슘 흡수를 억제하게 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뿌리의 활력이 떨어지게 되면 직접 이 칼슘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칼슘 흡수가 어려운 것은 흡수도 어렵지만 또한 마찬가지 무엇인가요? 이동도 어렵다는 이러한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차 말씀을 드렸던 대로 많은 칼슘량을 공급을 해줘야 될 뿐만 아니라 그 시기에 적절하게 토양 시비는 물론 관주나 아니면 엽면 시비를 앞쪽으로 활용해야 된다고 몇 번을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칼슘이 흡수가 잘 안 될 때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잘 흡수가 될 수 있는 킬레이트 칼슘으로 해결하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칼슘을 잘 흡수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킬레이트 칼슘입니다. 이미 킬레이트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킬레이트라는 것은 집게발처럼 칼슘을 감싸고 있는 불용성 성분과의 결합을 방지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것으로서 칼슘을 안정화시켜서 오랫동안 흡수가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식물 세포막과 잎 큐티클 층도 통과가 가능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킬레이트는 어떠한 종류가 있느냐 하면 산업용으로 주로 만들어지는 합성 킬레이트인 EDTA와 DTPA가 있고, 천연 유기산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미노산, 구연산, 식초, 또한 해조 추출물, 풀빅산, 글루콘산 이러한 것들입니다. 또한 미생물 발효 부산물을 가지고 만들어진 EM 활성수 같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킬레이트를 굳이 우리들이 고가이기 때문에 그럼 자가 제조를 해보자 하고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 킬레이트가 아주 고가이기 때문에 부담이 된다면 직접 킬레이트 칼슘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염화칼슘과 구연산 또는 식초 같은 경우를 혼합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붕산 비료를 추가해서 칼슘 이동성을 높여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 받고 있는 미생물 이것이나 아니면 퇴비차 이런 것과 혼합해도 됩니다. 그런데 단 하나 pH가 적절해야 됩니다. pH를 5.0 내지 6.0으로 유지해서 산도를 안정시키고 그런 상태로 만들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만들어진 킬레이트는 3일 이내에 사용해야 될 뿐만 아니라 냉암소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인산비료나 구리자라든가 강산성 농약과는 절대 혼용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그리고 엽면 시비를 할 때는 0.2% 내지 0.4% 농도로 희석해서 10일 내지 14일 간격으로 24회 반복하여 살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을 다시 한번 더 요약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칼슘 흡수가 잘 되지 않는 것은 pH가 불안정하던가 아니면 길항작용, 고온 건조하다든가 이러한 부분들을 반드시 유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pH 6.5나 6.0 정도로 토양을 유지해야 될 뿐만 아니라 칼슘이나 인산, 칼슘과 황 이런 것은 분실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불용화되어 있는 인산과 탄산 이런 것들은 침전되어 있는 것은 킬레이트 칼슘을 활용하여 자가 제조해서 칼슘을 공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동성이 낮은 이 칼슘 같은 경우는 물관막 통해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기에 공급해 주든가 아니면 엽면 살포를 같이 병행하여 살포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이러한 결핍 증상에는 열과가 생기거나 팁번이 생기거나 아니면 저장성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비대기 전후에 반복적으로 관리할 필요성이 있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따라서 이러한 칼슘 같은 경우는 사과의 맛과 저장성 그리고 품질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영양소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을 활용해서 영양 결핍이 없는 건강한 사과 재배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칼슘 비료 5-10-2편 킬레이트 칼슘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러한 최적화 방법에 대하여 소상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